일단 저 재료 공급은 이제 내일 찾아보니까 강산이랑 마켓로이라는 도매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밀가루나 설탕 같이 제과제빵에 필요한 재료를 수급할 것 같고요. 또 부족한 재료는 쿠팡 같은 온라인 쇼핑몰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건증은 이제 내년에 고대반 올라가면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때 아마 발급을 받을 것 같고 유효 기간 끝나는 대로 또 새로 새로 발급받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위생 수료증은 오프라인 교육을 듣고 발급받을 예정이고요. 영업신고는 보건증과 위생수료증을 모두 받게 된다면 구청에 가가지고 서류를 들고 신고할 예정이고, 사업자 등록은 <clears throat> 상가 임대차를 계약을 할 때 상가 임대차 계약서, 영업신고증, 사업자 등록 신청서 등을 세무서에 제출할 것 같고, 그리고 배달앱 마케팅은 배달앱은 요기요, 배달의 민족 등 다양한 어플을 사용할 거고, 마케팅은 인스타그램 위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.
우선 재료 공급은 베이커리 카페인이 빵을 만들 때 필요한 밀가루나 설탕, 소금 등 베이커리에 관련된 업체에서 공급받고, 보건증은 가게 근처 보건소에서 발급받습니다. 위생수료증은 근처 학원이나 인터넷 수업을 들으면서 따는 게 좋을 것 같고, 영업신고는 허락 안 받고 <laughs> 영업할 수 없으니 영업신고를 해주고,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했다고 신고를 합니다. 배달앱이나 마케팅은 배달앱을 안 쓰면 약간 망할 것 같으니까 무조건 어플 등록을 하고, 우리 가게를 홍보를 하기 위해 인스타에 우리 가게 계정을 만들고 그 계정에 게시물이나 릴스를 올리면서 인지도를 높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카페 창업을 예상하고 있고요. 저는 일반 음식점의 이면도로에서 카페 창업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대출은 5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, 여성들에게는 맛있는 디저트, 남성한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달한 라떼, 학생한테는 가성비 메뉴로 메인 아이템을 선정했습니다. 메인 아이템은 달달한 디저트랑 원두 업체랑 거래를 할 것이고요. 6시에서 8시 30분 저녁 시간에 운영할 곳을 살짝 이렇게 하고 케이크는 <laughs> 6,000원으로 조각 케이크로 가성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로 배달 사용을 하고 프랜차이즈는 선호하지 않고 매장 면적 한 60평 정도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 3천, 커피머신 등 기구들 4천, 하수도, 수도관, 전기, 배관 공사 한 500 정도 예상합니다.